제75편 아담과 이브의 실패. 7. 아담과 이브의 지위가 낮아지다. 에덴의 카라반이 잠시 멈추었을 때 아담과 이브는 그들의 위반 행위에 대해 통보받고 그들의 운명에 관한 조언을 받았다. 가브리엘이 나타나 판결을 선언했다. 그 판결은 이러했다. 유란시아의 행성 아담과 이브는 임무를 불이행한 것으로 판결된다. 그들은 이 거주하는 세계의 통치자로서 신탁관리 계약을 위반하였다. 아담과 이브는 죄책감에 눌려 풀이 죽어 있었지만 셀빙톤에 있는 재판관들이 그들을 우주정부에 대한 모욕 혐의에서 전면적으로 무죄로 판결했다는 발표를 듣고 크게 기뻐했다. 그들은 반란죄에 대해서는 무죄였다. 이 에덴의 쌍은 자신들이 그 지역의 필사자들 수준으로 전락했다는 사실을 통보받았다. 그들은 이제 유란시아의 남성과 여성으로서 이 세상의 인류의 미래를 바라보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아담과 이브가 예루살렘을 떠나기 오래전 그들의 교육자들은 신성한 계획에서의 중대한 이탈이 가져올 결과를 충분히 설명해 주었다. 나는 유란시아에 도착하기 전과 후에 그들에게 반복적으로 경고했으며 필사자 육체의 지위로 떨어지는 것은 확실한 결과이자 분명한 벌이며 이는 그들의 행성 임무를 수행하는 데 실패할 경우 반드시 따를 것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아담과 이브의 불이행에 따른 결과를 명확히 이해하려면 물질 아들의 불멸 지위에 대한 이해가 필수이다. 1. 아담과 이브는 예루살렘에 있는 동료들처럼 무한한 영의 마인드, 인력 회로와의 지적인 교류를 통해 불멸의 지위를 유지했다. 그러나 이 필수 생명 유지가 정신적 분리로 끊어지면 영적 수준에 관계없이 어떤 존재라도 불멸의 지위를 잃게 된다. 아담과 이브의 지적 실패로 인한 필사자 지위와 뒤따르는 육체적 소멸은 피할 수 없는 결과였다. 2. 유란시아의 물질 아들과 딸은 이 세상의 필사 육체와 유사한 모습으로 성격화되었기 때문에 이중순환 체계를 유지하는 데 더욱 의존했다. 하나는 그들의 신체적 본질에서 발생하고 다른 하나는 생명나무의 열매에 저장된 초월적인 에너지에서 나온다. 관리 천사장은 항상 아담과 이브에게 맡긴 임무의 불이행은 지위의 강등이 따르며 그들이 실패한 후에는 이 에너지 근원에 접근할 수 없게 될 것이라고 경고해왔다. 칼리카스티아는 아담과 이브를 덫에 빠뜨리는 데는 성공했지만 그들을 우주정부에 대한 공개적인 반란으로 이끄는 목적은 이루지 못했다. 아담과 이브가 행한 일은 확실히 악했지만 결코 진리를 멸시한 죄를 범하지 않았고 우주의 아버지와 창조 아들의 의로운 통치에 대항하여 고의로 반란에 가담하지도 않았다.